지난주에는 고린도 후서의 전체적인 서론을 말씀드렸고 기쁨과 눈물의 편지라는 제목으로 고린도 후서 전체의 성격을 말씀드렸습니다. 본서를 기록한 동기가 그렇게 되어 있어서 기쁨과 슬픔이 엉켜있는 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1장 12절에서 24절까지 사도의 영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고린도 후서 전체를 보면 고린도 교회의 바울 사도의 사도직을 인정하지 않는 사도 바울의 사도직에 반대하는 그러한 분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그 교회에 분쟁이 있기 때문에 게바파, 아볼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라 하면서 분쟁이 있었어요. 그런 분쟁이 있는 곳에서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파가 사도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고린도 시는 헬라 사람들이 건설했는데 그 도시에는 옛날 헬라 문화가 크게 발달했습니다. 헬라인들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변절을 잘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도 바울을 환영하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통성을 반대하는 것은 단순히 사도 바울 개인을 반대한다는 의미 이상의 뜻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반대하게 되면 사도 바울이 전파한 복음을 반대하는 것이므로 복음 자체가 변질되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 선지자를 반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왕을 구해달라고 그렇게 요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것은 저들이 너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반대하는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반대한다는 것은 단순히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반대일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전도한 복음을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대단한 위기입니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자기의 사도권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도권을 변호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장에서 7장까지 전반에 있어서는 사도직의 영광을 말하면서 변증, 변호조로 말씀하고 있고 10장에서 마지막까지 보게 되면 아주 공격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슬픔의 서신이라고 부르는 후반에 가서는 사도직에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서두에서 본문의 제목을 사도직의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에게 영광이란 문제는 대단히 소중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헨델이 유명한 메시아를 작곡할 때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철야하며 작곡하면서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헨델이 눈물을 흘리면서 작곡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곡이 명곡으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우리 사회에 더구나 교회 성도들에게 환영을 받는 것은 헨델이 이런 영광에 찬 은혜로 작곡했기 때문입니다. 우주를 다녀온 우주인들의 말을 들어볼 것 같으면 우주에 날아가서 하늘에 있는 우주의 별들을 관찰해 볼 때, 또 우주에서 지구를 내려다볼 때 그 기묘하고 아름다운 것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다는 그러한 보도를 보게 됩니다. 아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아름다운 우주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구약 시편 19편에서 다윗은 노래하기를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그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나타내 보이시도다 라고 한 유명한 시편이 있습니다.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땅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신비를 노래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여행했다면 아마도 이 시편이 보다 더 절실했을 것입니다. 좌우간 우주에 가득 찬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 볼 때에 여기에 참된 신앙이 든든하게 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도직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된 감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도직에 대한 영광된 감격이 그의 일생을 통해서 그의 거룩한 사역에 반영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12절에 볼 것 같으면 그가 사도직에 대해 자랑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신약 성경에서 자랑한다는 낱말 카우케시스, 크게 기뻐하면서 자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카우케시스가 여러 번 나옵니다. 대체로 이 명사형으로 11번 나오고 동사형으로 35번 나옵니다. 합해서 신약 성경에 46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사도 바울이 기록하지 않는 경우는 불과 4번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압도적으로 사용하였으므로 사도 바울의 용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고린도 후서에 압도적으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낱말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에 특별히 많이 사용한 낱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을 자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지혜를 자랑하면서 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혹은 자기의 육체를 자랑하고 자기가 잘생겼다고 하거나 육체의 조건이 좋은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혹은 돈 많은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혹은 자기의 지위를 가지고 자랑합니다. 혹은 자기의 자녀를 두고 자랑합니다. 사람은 무엇이든지 가지면 자랑하려고 마음을 가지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인간의 본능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 육체의 자랑이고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자랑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랑은 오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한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성실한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성실로 자랑하고 하나님으로 자랑한다는 말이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로 행한다는 말씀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러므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것이지 자기의 잘난 것이 없습니다. 잘났다고 해봐야 하나님이 나를 잘나게 해주신 것이지 내가 잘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를 건강하게 해주신 것이지 내가 건강하다고 해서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느 정도 노력한다고 하지만 궁극적인 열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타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기가 내가 어떻게 잘나서 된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볼 때에 우리가 전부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양심의 증거로 자랑한다는 말씀이 있는데 옛날에 임마누엘 칸트는 내게는 두 가지 자랑이 있다. 하나는 하늘에 반짝이는 별이고 다른 하나는 내 마음속에 있는 양심의 도둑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사람의 양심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양심은 존귀한 것입니다. 사람은 이 양심의 존귀함 때문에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 맹자도 자기의 세 가지 즐거움 가운데 마지막은 하늘을 우러러보고 땅을 내려다보고 자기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을 것을 자기의 기쁨으로 삼는다고 말했습니다. 좌우지간 양심의 증거로서 자랑하는 가운데 있는 이것은 어디까지나 내적인 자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주님을 먼저 자랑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 일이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구원의 거룩한 도리를 선포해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구원의 진리를 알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받은 바 은총에 대해서 자랑해야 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자랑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고 받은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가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교회에서 한 가족이 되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위해서 작은 것이나마 무엇을 바쳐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거리인지 모르겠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라, 나는 너희의 자랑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의 불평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사도 바울을 괴롭힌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보면 숱한 문제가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친절한 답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입니다. 또 고린도에 디도를 보내고 디모데를 보내고 자기 자신이 중간에 방문했습니다. 그래도 해결되지 않고 오랫동안 사도 바울을 괴롭힌 교회인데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라 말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참으로 좋은 교역자라고 할까요? 좋은 선교사라고 할까요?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 파리에 꽃 파는 여자를 보면 꽃 파는 사람이 되고 숙녀를 보면 숙녀가 된다는 파리의 격언이 있습니다. 파리에 가면 큰 네거리에 아침 일찍 꽃 파는 여인들이 꽃을 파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부인들에 대해서 꽃 파는 여자로 보면 꽃 파는 여자이고 숙녀로 보면 숙녀라는 겁니다. 상대방을 무시해서 그저 꽃이나 팔아 살아가는 생활이 어려운 것을 보면 그렇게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분명히 꽃 파는 여자인데 상대방을 숙녀로 존귀히 여기면 존귀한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상대방을 높이는 것은 상대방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 나를 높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업신여기고 무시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된다는 것은 내가 상대방을 숙녀로 올려주면 상대방도 나를 신사로 올려줄 것이므로 피차간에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라. 사람을 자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잘하는 것도 많이 있지만 그저 불평이 너무나 많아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저 별로 사귀어 보지도 않고 먼저 도둑놈이다, 사기꾼이다, 속이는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러한 선입견부터 가지고 사람을 보게 됩니다. 조금 이상하면 그만 죄인이라고 덮어씌웁니다.
사람은 전부가 부족한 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덮어씌울 수 있는 조건도 있지만 그 반면에 좋은 조건도 있는데 좋게 올려주면 좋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사회가 정화되고 향상되고 사회가 진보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꾸 서로가 갑은 을을 까내리고 을은 갑을 까내리면 그런 사회가 잘 될 수 없습니다. 서로 올려주고 추켜 세워주는 거기에서 사회가 진보하고 향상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도 그렇습니다. 조선시대 때 남인 서인 서로 대적하고 싸우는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정치가 어려울 때 임진왜란이 일어났어요. 6.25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사를 보면 공산주의 나라가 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된 것이 신기합니다. 이번에 당선된 대통령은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여러 번의 재판과 여론과 상황에서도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진보라고 해서 색안경 쓰고 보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인데 공산주의 정치를 하겠습니까? 북한, 러시아, 중국에게 우리나라를 넘기기나 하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 엄청나게 높은 것을 윤 대통령 탄핵 정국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를 위한 방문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본문 15절에 보니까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그러면 이 말씀은 처음에 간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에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가 보내줌으로 유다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그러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떻게 마음을 먹었습니까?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고린도에 갔다가 고린도에서 육로로 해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마게도니아에 갔다가 빌립보 교회를 방문하고 다시 고린도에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배를 타고 유대 성지를 향해 가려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처음 계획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그 계획이 바꾸어져서 아까 말한 것처럼 디도를 보내고 디모데를 보내고 그 회신을 기다리다가 바다로 가지 못하고 육로로 해서 디도를 만나서 본 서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두 번 은혜를 입게 하기 위하여 라는 말씀이 있는데, 첫 번 은혜가 무엇입니까? 첫째 은혜란 처음으로 고린도에 갔었을 때를 가리키는 것으로 사도행전 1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고린도에 갔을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서 보통 때 장막을 만들고 안식일에는 같이 전도해서 고린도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때의 사실을 가리킵니다. 그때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말을 쉽게 들어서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첫 번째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은혜는 복음을 처음 들은 사건이고 외적으로 복음을 한 사건입니다. 그 후에 복잡한 사건들이 생겼습니다. 당파가 생겨나고 사도 바울을 반대하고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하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두 번째 은혜는 무엇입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다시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가려고 하는 것은 사실 제3차 방문입니다. 중간에 이미 갔다 온 적이 있었으니까 이번에 다시금 고린도에 가서 다시 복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다는데, 이제는 깊은 차원에서 복음을 들려주고 외적인 은혜가 아닌 내적인 경지로 이끌어주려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만사가 다 그렇다고 봅니다만 우리 기독교 복음의 도래는 우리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도 두 번째 은혜를 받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모세가 어렸을 때부터 히브리인 어머니 밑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용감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 사람들 쳐서 죽이기까지 했습니다만 모세는 그런 가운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넓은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세월을 보내다가 나이 80이 될 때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불타는 가시나무 속에서 부르심을 받고는 모세가 사명을 받아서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그 모습은 모세가 두 번째 은혜 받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 가지고 있던 자기의 신앙이나 지식이나 모든 것이 새로운 차원으로 깊어지고 높아지고 철저해졌습니다. 그때 모세는 겸허해져서 내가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라고 거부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애굽으로 내려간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역시 그러했습니다. 이사야서 6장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을 이사야가 보았습니다. 이사야는 일찍이 부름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궁궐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은혜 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야말로 실망과 낙심에 빠졌습니다. 웃시야 왕은 이사야를 보호해주던 믿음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왕이 죽어버리니까 자기의 앞길이 막연해져 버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습니다.
웃시야 왕에 비할 수 없는 높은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때 너무나 감격해서 내게 화로다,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라 하면서 자기를 저주합니다. 스랍이 날아와서는 숯불로 입술에 대고 네 죄가 사하여졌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를 누가 이 백성들을 향하여 가겠느냐고 할 때에 이사야가 눈물로 하는 말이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오리다 하면서 떠나갔습니다. 두 번째 소명입니다. 좋은 소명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복음을 전도하다가 웃시야 왕이 죽을 때에 실망과 낭망에 빠졌다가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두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작은 이사야가 대이사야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큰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율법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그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에 신앙의 새로운 경지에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확실한 경지에 들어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서 두 번째 은혜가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은혜가 깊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처음 받은 은혜, 흔히 첫사랑이라고 합니다. 첫사랑이 식어지면 믿음이 떨어지고 많은 일들이 많은데 믿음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충실해져 갑니다. 믿음이 확실한 상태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두 번째 은혜를 받게 하려고 한다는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님의 예와 우리의 예의 차이입니다. 20절에 보게 되면 여기 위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9절부터 봉독하면 우리 곧 나와 실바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여기에서 예라는 말씀이 있고 아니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하여 언제나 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니라고 한 바가 없고 언제나 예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전체에 관통하고 있는 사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진심으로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자기의 부족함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한 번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대해서 아니요 하고 거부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께만 돌아온다면 또 진심으로 자기의 부족을 뉘우치고 자기의 잘못을 자복할 때 환영해 주셨습니다. 너는 과거에 어떤 잘못이 있다. 너는 안 된다. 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가혹한 일들이 많지 않습니다.
회개한 사람을 짓밟아 버리는 일들이 많은데 하나님의 세계는 그러한 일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예뿐이고 아니라는 말씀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대하여 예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성경을 볼 때 성경의 어떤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걸립니다. 무엇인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인지 의심이 됩니다. 그것은 덮어두고 그 다음 것을 읽습니다. 이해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다음 것을 읽어갑니다. 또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대하여 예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성경을 볼 때 성경의 어떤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걸립니다. 무엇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인지 의심이 됩니다. 그것은 덮어두고 그 다음 것을 읽습니다. 이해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다음 것을 읽어갑니다. 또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성경을 처음 읽는 분들은 이처럼 성경에 걸리는 것이 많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니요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성경을 보면 아니요 하는 것이 줄어듭니다. 예가 더 많아집니다. 세 번째 보게 되면 또 줄어나갑니다. 그 다음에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우리가 회개하고 거듭난 체험을 한 후에 성경을 대하게 되면 성경 전부가 예밖에 없습니다. 아니요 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옛날에 아니요 하던 그 부분에 대해 오히려 신비롭게 예하게 됩니다. 보다 더 깊숙한 경지에서 아니요 하던 것에 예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께 대하는 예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 육체에 가시가 있어서 세 번 기도했는데 낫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무조건 내 소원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어린 아이 때입니다. 어린 아이 때에는 무조건 엄마에게 달라고 하고 아빠에게 달라고 하면서 안 주면 무조건 웁니다. 그것은 어릴 때의 얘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육체의 병 때문에 하나님께 구했는데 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기뻐했는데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옛날 같으면 아니요 할 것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시지 않는 것인가? 원망하고 의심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는 것이 아닌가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히려 그 거부 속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느꼈습니다. 내 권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지느니라. 건강하고 좋은 상태에 있다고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오히려 병을 지니고 약한 가운데 전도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약점이 전도에 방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기뻐함으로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하며 신비한 경지에서 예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이라면 아니요 할 터인데 기쁨 속에서 응답되지 않았을 터인데 이제는 더 기쁨 가운데에서 예가 되었습니다. 기도 응답의 거부를 받고 예가 되는 것, 이것이 오히려 깊은 믿음입니다. 깊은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입니다. 주여 원하시면 능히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깨끗하게 안 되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무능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서 안 되는 것일 뿐입니다. 내가 잘 모르지만 내게 유익할 줄로 믿습니다. 고치지 못한 순간에도 이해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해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우주 만물을 바라볼 때 얼마나 기묘한지 모릅니다. 모든 만물에 대해서 기묘하다는 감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주에 대한 우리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 역사를 볼 때에 뒤틀리고 잘못된 것도 있지만 인류 전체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역사 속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고 생각하면서 전적으로 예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의 과거를 볼 때에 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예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예가 되고 우리가 주님의 예가 되고 여기에 주님과 우리의 진정한 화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정치하는 분들을 보면 정치의 야합이 있지 않습니까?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원수가 되고 어제의 원수가 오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야합하고 있는 것입니까? 순전히 이권 때문입니다. 저울질을 잘해보고 자기에게 유익하며 합합니다. 합하는 가운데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가 많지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합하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하다 보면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도저히 원수가 되어선 안 될 관계인데도 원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원수가 되어버려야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고 하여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그 속에 숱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야합 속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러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유익함을 받기 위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과 더불어 만족하게 합하는 것입니다. 주여 만족합니다. 당신이 내게 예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영해 주시고 우리를 향해 당신의 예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후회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아들처럼 만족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이 만족과 만족함, 예와 예가 합하는 것이 신앙의 최고봉입니다. 아름다운 경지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예가 되신다는 것은 참으로 위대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세계를 향해서 아멘합니다. 아멘의 뜻이 원래 예입니다. 기도할 때 아멘하는 것은 진실로 나도 그렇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말입니다. 아멘하면서 우리도 같이 주님의 예에 응답합니다. 이래서 예와 예가 합한 것이 신앙의 높은 경지입니다. 이것이 최고봉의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바꾸어 말할 때 영원한 예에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정이 생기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마음만 생긴다고 한다면 여기 무슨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겠으며 염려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러한 경지가 우리에게도 있다면 이런 사도직의 영광을 풀어 나가면서 사도 바울이 느끼는 심정을 우리도 성도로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그리고 교회 내에서 작은 사명을 맡은 자로서 느끼면서 이러한 영광이 우리를 힘차게 지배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